여기가 어디야?
여기 가자. 노란 핑.
도트 없나?
도트 있다.
내 있다.
근데 왜 안 줘?
육 배 줘.
아, 줄게. 자, 자, 줬다.
어, 니부터 줘.
야!
야, 스물여덟 살 맞지?
가자, 가자.
여덟 살 아니지?
내가
<laughs> 그, 어,
<laughs>
자자자자자. 버렸어.
가자, 근데 우리도 가야 되겠다, 야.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아직 우지다, 근데.
나도 그거다. 뭐냐? 사오탄
벡터.
말고.
아, 또 이거?
이건.
어, 토미건.
아, 저도 열악하네.
요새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아! 야, 근데 싸우자는 거.
진짜.
사람 요즘 좀 시비 좀 많이 거네.
트러블 메이커네, 트러블 메이커.
아니, 쟤가 내 밑에 들어. 어이가 없네.
선생님, 제가 먼저 했다고요. 아이가, 아이가 완전 진짜.
얼탱이가 아니마생이네, 진짜.
그래도 난 밀어줬다.
야, 연료 없다. 내 태워가라. 동실아.
정말 손이 많이 간다, 너.
어, 뭔데?
뭐하네, 니?
야, 저런 애가 플래티넘이라고? 신고한다 진짜.
아, 속상하다, 속상해.
살리고 와.
어?
플래티넘 맞나? 같은 은색이라서 착각한 거 아이가?
아, 방송 울렁증 있어서 그렇다.
<laughs>
아, 이거 없다.
구상 써라, 구상.
가자. 내가 갈게.
보고 왔다.
가자.
구상 하나 줄게.
트위치 보고 왔다.
어, 간다.
소중하게 다룰 수가 없었다. 내가 먼저 말했거든.
내가 주먹으로 손, 손방망이 펀치를 날렸는데, 지금. 어.
진정한 페미니스트네. 남녀 가리지 않고 좁혀뿌네 그냥.
네. 평등해야지.
야, 냥냥 펀치에 지금, 어, 어퍼컷으로 대응했다. 주먹이, 주먹이 멈추질 않더라. 대연동 불주먹이었다.
근데 자기 죽겠다, 또.
뭐? 야, 죽기 전에 나 말했지, 디스코 나가라고.
어, 야, 야, 야.
안 돼!
야, 야, 야.
안 돼! 이것만은 안 돼!
아니, 사실다. 가능, 가능, 가능.
오, 오, 야,
빡!
오, 야, 초, 촉소리.
아니, 꺼니 총, 총 쏴준단다.
어,
연기만.
꺼니 차 세워주는 거 신기하던데.
어,
오.
혼났다.